안녕하세요. 캐나다 유학 전문가 유학트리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캐나다 비자 소식에 대해서 갖고 왔어요. 지금 1월 22일 날 캐나다 정부에서 비자를 이제 줄이겠다, 비자 시스템을 바꾸겠다 이렇게 announce를 했잖아요. 그 이후에 지금 신규 비자는 접수를 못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런데 어제부터 BC주에 있는 학교들이 그 주정부 레터를 이제 발급을 시작을 하겠다고 메일이 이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늘 빠르게 이제 5월이나 6월에 가려고 하셨던 분들 그 PAL letter라고 그러거든요. 주정부 승인 레터를 달라고 지금 메시지를 보내고 있고요. 온타리오 쪽 가시는 분도 이제 조만간 그렇게 메시지가 올 예정이니까 저희 예상으로는 뭐 빠르면 3월 중순에라도 다시 비자 접수를 할 수 있도록 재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소식은 제가 오는 대로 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자법이 바뀐 다음에 지금 올해 9월에 가시는 분들은 좀 빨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동안 접수를 못했던 분들이 비자가 지금 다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비자 접수하실 거기 때문에 조금 빨리 서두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비자 쿼터를 줄인다 그랬잖아요. 온타리오주나 BC주나 이런데 이제 그 쿼터를 줄인다는 거에 대해서 오늘 소식을 들었는데요. 오늘 사실 점심에 캐나다 학교 직원이랑 저희가 점심 미팅을 했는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넘버를 줄이는 거에 대해서 어떤 이제 학교들하고 협의를 해서 작년도나 그동안에 학생들을 이제 잘 보냈던 학교들 있잖아요. 메인이 되는 학교들. 그 학교들한테 그 주정부에서 승인서 넘버를 준대. 몇 장을 주겠다, 학생 비자를. 그래서 그럼 그 학생 비자를 레터를 발급을 해서 그게 있어야지만 학생 비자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는 뭐 다른 학교 정책은 모르겠지만 이 학교는 짧게 등록하는 학생은 그 학생 비자를 받을 수 없도록 최소한 6개월 이상은 등록해야지만 학생 비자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레터를 발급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 사실 6개월 미만으로 공부하고 학생 비자 신청해서 나갔던 분들도 있었잖아요. 학비를 적게 내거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안 되고 앞으로는 좀 장기 등록을 해야지만 학생 비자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달라진 거는 이제 가족 단위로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희가 배우자 취업 비자로 가시는데 그 배우자 취업 비자로 가실 때 이제 더 이상 칼리지에서 공부하실 때 또는 language school 다니실 때는 배우자 취업 비자 나오지 않아요. 배우자 취업 비자는 최소한 석사 이상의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 석사로도 문의가 꾸준히 있거든요. 석사 하면은 막 너무 어려워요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학비도 1년에 한 1,500만 원, 칼리지 수준보다도 더 저렴한 석사들이 있어요. 한 1년에 1,500만 원 학비 정도 하고 학교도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가시고, 그리고 이제 배우자 취업 비자가 나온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자녀 무상교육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또 배우자 취업비자 함께 가셨던 분들한테 되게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요즘에 많이 하시는 프로그램은 워킹홀리데이 비자예요. 35세 미만의 학생들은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굉장히 다양하게 오랜 기간 중복을 해서 4년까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은 더 이상 2년제를 가지 않아요. 공립을 가시더라도 이민이 잘 되는 1년제 코스를 공부를 해서 제가 이민을 할 수 있게끔 루트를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기술직들도 있고 유아교육이라던가 의료계통이라던가, 오늘 통화하신 분은 이제 중장비 정비 1년짜리 원하시더라고요. 용접이라던가 이렇게 짧은 코스 1년짜리를 통해서 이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고 영주권을 하는 방법이 또 많이 성행하고 있어요. 젊은 학생분들은 사실 영주권을 받으면 학비가 10분의 1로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그 학비가 줄어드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캐나다 명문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4년 동안 학비가 한 2억 정도 해요. 근데 영주권 있으면 이게 한 2천만 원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정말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저는 정말 공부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 연락 주시면은 제가 공부를 하게끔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왕이면 직업을 나의 살아온 경험과 비추어서 나의 경험에 매칭되는 직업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현지에서 내가 어떤 과를 정했을 때 나하고 맞지 않으면은 사실 후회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과 또 앞으로 살아갈 거에 이력을 매칭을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캐나다 사실 비자가 갑자기 시스템이 바뀌고 하면서 많이 혼돈했는데 그래도 한 달 정도 지났죠. 한 달 정도 지나면서 많은 것들이 좀 해결이 되고 눈에 보여가는 것 같아요. 급하게 5월에 가시려고 했던 분들은 사실은 3월 중으로 비자 접수를 할 수 있으니까요. 비자 접수하고 그 다음에 나가시는 게 좋고요. 왜냐면 무비자로 나갔다가 현지에서 학생 비자 하는 거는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학생 비자는 신청하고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받으시라고 안내드리고 있어요. 캐나다 지금 9월이나 지금 내년 1월 거 접수하고 있어요. 대부분 많은 인기 학과들은 9월 학기는 지금 다 마감했어요, 이미. 그래서 3월인데 벌써 내년 1월 거 하나요? 원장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있는데, 네, 내년 1월 거를 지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 점수 없으시면 저희가 온라인으로 하는 패스웨이도 있고요. 또는 영어를 나중에 제출하겠다 이렇게 해서 원서를 받아주는 칼리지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인기학과들은 미리 가는 게 좋은데, 사실 요즘에 내가 가고서 살고자 하는 지역에 원하는 과와 또 이민을 같이 접목해서 상담을 하시다 보니까 학과들이 어느 학과나 학교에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이제 너무 또 이게 소문이 나면 또 국가로 또 완전 몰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이게 사실 이민법이나 이런 그 스트림이 흐름이 좀 이렇게 금방금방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앞으로 유학시장이 어떻게 갈지를 보면서 그 지역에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이 많이 가는 거는 사실은 밴쿠버, 토론토도 선호하시고 요즘에 여전히 중소도시도 많이 가고 계세요. 사실 BC주에서 셀커크 컬리지 아직까지 이제 유아교육학과 자격증 가지고 가셔서 2년차 과정으로 전환하시려는 분들, 왜냐면은 지금 BC주의 웬만한 공립 칼리지들은 유아교육이 다 마감돼 있거든요. 그런데 유아교사 자격증을 전환을 해주기 때문에 엄마들 온라인 수업을 들어서 현지 들어서 어학연수 하는 동안 2년차 유아교육으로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캐나다 도착하셔서 뭐 정착 서비스, 학교, 집, 이렇게 아이들 학군이라던가 제가 대학교까지 다 컨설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저를 통해서 유학을 가시는 가족분들은 자녀분들의 학습 플랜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한테 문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3월이 시작됐는데 이제 학기도 시작하고 분주하시죠? 캐나다 유학 상담 궁금하시면 저희 연락 주시고 저희는 강남역에 있어요. 방문 상담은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고 카톡이나 전화 상담은 저한테 uhaktree 카톡 아이디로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주부터는 많은 또 대학교 칼리지들이 또 저희 uhaktree 방문해서 또 다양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즐거운 3월 되세요. 감사합니다.